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입니다.
십삼 장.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가실 때에 제자 중 하나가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소서, 이 돌들이 어떠하며 이 건물들이 어떠하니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이 큰 건물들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성전을 마주대하여 앉으셨을 때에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과 안드레가 조용히 묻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 모든 일이 이루어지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지진이 있으며 기근이 있으리니 이는 재난의 시작이니라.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사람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너희를 회당에서 매질하겠으며 나로 말미암아 너희가 권력자들과 임금들 앞에 서리니 이는 그들에게 증거가 되려 함이라. 또 복음이 먼저 만국에 전파되어야 할 것이니라. 사람들이 너희를 끌어다가 넘겨줄 때에 무슨 말을 할까 미리 염려하지 말고 무엇이든지 그때에 너희에게 주시는 그 말을 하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요 성령이시니라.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멸망에 가증한 것이 서지 못할 곳에 선 것을 보거든 읽는 자는 깨달을진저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할지어다. 지붕 위에 있는 자는 내려가지도 말고 집에 있는 무엇을 가지러 들어가지도 말며 밭에 있는 자는 겉옷을 가지러 뒤로 돌이키지 말지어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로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하라. 이는 그날들이 환난의 날이 되겠음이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시초부터 지금까지 이런 환난이 없었고 후에도 없으리라. 만일 주께서 그날들을 감하지 아니하셨더라면 모든 육체가 구원을 얻지 못할 것이거늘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위하여 그날들을 감하셨느니라. 그때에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여기 있다, 보라 저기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을 미혹하려 하리라. 너희는 삼가라. 내가 모든 일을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노라. 그때에 그 환난 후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에 있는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큰 권능과 영광으로 오는 것을 사람들이 보리라. 또 그때 그가 천사들을 보내어 자기가 택하신 자들을 땅끝으로부터 하늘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곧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에 있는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주의하라, 깨어있으라. 그때가 언제인지 알지 못함이라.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일는지 밤중에 일는지 다굴 때 일는지 새벽 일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이라. 그가 홀연히 와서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하라. 깨어있으라. 내가 너희에게 하는 이 말은 모든 사람에게 하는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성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들어가십니다. 성전 안에서 각종 비리가 일어나는 것을 보고 정말 비탄해 하십니다. 십이 장에서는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헤롯당들이 힘을 합해서 예수님을 음해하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힘을 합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그러나 너, 아, 정말 아무 힘이 없고 가난한 과부가 자신이 가진, 어, 전부를, 동전 전부를 하나님께 드리는 모습을, 모습을 보고 참으로 율법을 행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누구냐 이렇게 물으십니다. 누가 주님을 마음과 정성으로 주님을 사랑했는지가, 어, 십이 장 말씀에 나옵, 나옵니다. 우리 오늘 십삼 장 말씀은 예수님이 서-, 예수님이 그 성전을 나오십니다. 어, 제자들과 함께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새벽은 제한된 시간이므로 저는 십삼 절 말씀까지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한 제자는 예수님이 성전의 강도의 소굴이 된 것에 대해서 진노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좀 칭찬을 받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예루살렘 성전은 참 아름답지요? 어, 정말 저렇게 호-, 화려하고 웅장한 것을 누가 지었을까요? 예, 정말, 어, 엄청난 이 돌들을 가지고 기둥을 세웠던 것을 보십시오. 헤롯 왕은 어디서 이 돌들을 구해다가 이 아름다운 성전을 만들었을까요? 이렇게 묻습니다. 이 발코니를 보십시오. 장식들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실제로 뭐 사진에서만 봤지만 저도 이제 헤롯 성전을 뭐 확실한지는 모르겠으나 굉장히, 예, 정말 화려하고, 어, 어, 정말 웅장하게 지어졌던 것을 보게 됩니다. 크고 단단한 돌로 만들어진 성전은 어떤 환경에도 든든하게 버틸 수 있는, 어, 성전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을 받치고 있는 돌의 한 개의 크기가 길이가 십삼 미터, 예, 폭이 삼 점 오 미터, 높이가 육 미터 되는 돌들을 쌓아서 올렸다고 그러니까 이 성의 견고함이나 튼튼함이나 단단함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어, 그런 성전이었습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은 유대인의 호의를 얻고 헤롯을, 헤롯이 영원히 기념하기 위해서 헤롯 왕조에서 건축된 성전이었습니다. 성전의 크기가 굉장히 크고 예, 옛 예루살렘 성, 땅의 육분의 일을 성전이 차지했다고 하니까 성전의 넓이와 크기와 그 규모가 얼마나 웅장한지 알 수 있겠죠. 예수님은 이 제자의 질문에 이렇게 말합니다. 어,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 절 말씀, 너는 그 큰 건물들을 보고 있느냐? 여기에 돌 하-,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 이 제자들은 정말 이해가 되지 않는 말씀을 주님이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튼튼하고, 아, 고-, 견고하게 세워진 성전이 무너지리라고 여러분 생각하겠습니까? 예, 지금 막 지진들이 나서 각 나라의 건물들이 무너집니다. 뭐 우리나라는 거의 지진이 오면은 거의 다 무너진다고 합니다. 지금 뭐 롯데월드인가요? 거기 그 건물만 제가 알기로는 어, 그 건물 정도만 어, 이렇게 내진 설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흔들어 버리면 다 무너지는 그런 곳에 우리가 세워져 있다는 것입니다. 어, 성전의 중력은 큰 돌들로 유지됩니다. 그러니까 그 받쳐 있는 돌이 반석 위에 세워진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므로 만일 이 돌들이 무너진다면 이 돌들이 무너질 거라. 돌 위에 돌 하나가 남게 되니까 받치고 있었던 돌이 그 돌까지도 무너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만약에 이것들이 무너진다면 계단이 남겠습니까? 무엇이 남겠습니까? 기억을 되살릴 만한 흔적조차 다 남지 않게 될 것입니다. 만일에 건물의 일부라도 그대로 서 있다면 복원이 가능하겠지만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김없이 완전히 무너진다면 복구는 꿈도 꾸지 못할 일입니다. 실제로 에이디 칠십 년 베파니우스 황제의 아들 티투스, 티투스는 성전을 불태웁니다. 그리고 그 전 도시를 파괴하고 예루살렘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라고 로마 군인들에게 명령을 받아 모두 파괴해버립니다. 이스라엘 성지 순례 때 저는 한쪽 벽만 남은 성전터에 통곡의 벽이라는 곳에 가봤습니다. 지금도 유대인들이 그 성전 그 어, 통곡의 벽에 가서 손을 이렇게 대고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저희들도 찾아 이렇게 여기까지 왔으니까 한번 가보자 그리고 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 앞에까지 갈 수 없었습니다. 이 벽은 로마의 티투스 장군, 아까 무너뜨렸던 그 티투스 장군이 예, 완전히 파괴된 뒤 남은 흔적인데, 티투스는 성전을 완전히 파괴한 후 서쪽 벽 기단 일부만을 승리의 기념으로 남겨놓았다고 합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도 보존되고 있었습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정말 조심스럽게 무슨 일이 있길래, 뭐 어떤 일이 있으면 이런 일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그 말 뒤에 조용히 주님의 뒤를 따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사랑하는 성전을 등지고 감람산에 오르십니다. 그리고 기드론 골짜기에서 그 골짜기를 지나 예루살렘 성전 맞은편 감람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성전을 바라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앉아 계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과 안드레가 조심스럽게 주님께 다시 묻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네, 그런 일이 언제 일어나겠습니까? 또 이런 일, 일들이 이루어지려고 할 때는 무슨 징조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우리가 알지 않겠습니까? 제자들의 관심은 이런 일들이 언제 일어날 것인지, 그리고 그것들이 일어나려고 할 때에 징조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관심이 있었습니다. 성전의 무너짐은 어쩌면 인류의 마지막 일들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종말의 지말을 살고 있다고 말합니다. 어, 종말 때, 때 일어날 일들이 오 절 이하에 기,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 절부터 십삼 절은 종교적 미혹에 일어날, 미혹이 일어날 것에 대한, 것에 대한 예언이 먼저 나옵니다. 그러니까 종말이 이르기 전에 종교적 미혹이 굉장히 많이 성행한다, 그런 말입니다. 마지막 때는 속이는 자들이 일어날 것인데 여러분 속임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 내 이름으로 와서 내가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다라고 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속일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미혹하는 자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선명하게 그냥 대놓고 나는 자칭 예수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고, 두 번째는 흐릿하지만 교묘하게 교회 안으로 들어와서 자신을 예수로 여기게 만드는 자들입니다. 이런 일들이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일어나겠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약속은 교회의 정체성이 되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어, 그, 어, 지금도 저희들, 저희들도 예수님 기다리는 건 맞죠? 재림을 기다리는 거 여러분 맞으시죠? 저만 그런가요? 네. 근데 이때는 더더욱 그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의 기다리는 마음 가운데 이렇게 속이면은 자칭 예수라고 하면 이분이 예수인가? 아, 저 사람이 정말 우리를 구원할 자인가? 이렇게 속여, 속아 넘어간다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자칭 예수는 수도 헤아릴 만큼 많았다고 합니다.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정말 많은 사람 자기를 가리켜 예, 그리스도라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말하는 분 계시죠. 예, 광화문 광장에 계시는 분 봤습니다. 어, 하나님도 나, 나한테 혼난다 막 이렇게 말씀도 하신다는데, 한국에도 자칭 하나님이라 말하는 자가 이십 명 정도 된답니다. 예, 그리고 재림 예수라고 말하는 사람 무려 오십 명 정도가 된답니다. 제가 이거 찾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숫자는 어느 정도 신도가 있는 사람들만 말하는 것인데 신도가 없는 사람들까지 포함한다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이런 사람들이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사람들의 불안과 두려움을 여기, 여기, 이용하여서 예언과 계시로 속이고 거짓으로 기적이 일어난 것처럼 속입니다. 정말 눈앞에서 속여요. 그리고 나았다고 하고요. 다 짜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뭐 그 자리에서 내가 봤어. 뭐 저도 그 광경 한번 가본 적이 있거든요. 정말 믿을 뻔 하겠더라고요. 예, 눈에 뭐 눈 주위가 암에 걸렸는데 여기가 반짝반짝 이렇게. 그래서 전, 저는 여러분들 여, 여성, 여성 그 섀도우가 반짝거리는 거 있잖아요. 그거 발랐겠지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갔다 오더니 뭐 그 옆에 있는 그, 그분의 어머니가 나았다고 했대요. 그래서 이런, 이런 사기 집단이 있나 이러고 정말 거기를 박차고 나왔는데, 자칭 예수라 말하는 사람들은 어, 십자가의 길로 절대로 인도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언제나 크고 화려한 길로만 인도합니다. 그들이 십자가의 길로 인도하지 않는 이유는 자칭 예수라 말하는 사람들은 십자가를 질 마음이 없습니다. 힘들 마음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참 목자를 찾으신다면 그가 십자가를 지고 있는지, 그가 십자가 밑에 예, 그 무릎을 꿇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죽기까지 낮아짐으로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과 어, 예수님과 달리 죽기까지 높아지는, 아주 죽도록 높아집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말 십자가 꼭대기에 있는 사람들, 거짓과 위험으로 남들이 올라서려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 이런 사람들은 대놓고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분하기 쉬울 것입니다. 그런데 흐릿하지만 교묘하게 교회에 들어온 자칭 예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서 있는 자리를 빼앗습니다. 자신이 그 자리에 서려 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들, 이들은 직분과 역할을 앞세워서 예수님이 하신 일을 자신이 대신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기도하면 날 수 있다. 네, 굉장히 위험합니다. 예, 예, 뭐 목회자들은 이렇게 되게 기도하죠. 그렇지만 내가 기도해서 낫는다 안 하죠. 어, 저도 기도할 때 이렇게 묻습니다. 어, 집사님, 권사님, 예, 어, 성도님, 제가 기도하면 나을 줄을 어, 당신이 믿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예, 그게 맞지 않겠습니까? 예, 제 안에는 믿음이 있는데 당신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근데 이들은 마치 자기가 큰 어, 뭔가 능력이 있는 것처럼 해가지고 찾아오게 만듭니다. 그래서 기도해주고 병도 낫게 해주고 고민도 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자기에게 의지하게 만듭니다. 이 사람들 다 가짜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에서 이러한 자들을 양의 옷을 입고 있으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와 같은 자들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을 좁은 문이 아니라 넓은 문으로 인도한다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교회 가지 말라고도 하고요. 십일조 드리지 말라고도 합니다. 참 이런 일들이 어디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대로라면 자칭 예수가 나타나는 것은 마지막 때를 향해 나아가는 당연한 수순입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이 왔구나. 여러분들이 다른 것보다 더더욱 이런 일들이 일어나면 이렇게 여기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없어서는 안 될 요소입니다. 마지막 때가 되면 반드시 이런 사람들이 성행하게 될 것입니다. 자칭 예수가 누구인지 눈을 크게 뜨고 예, 경계하고 구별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말씀을 정확하게 봐, 보아야 합니다. <coughs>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은 자칭 예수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을 하신 후에 난리와 소요의 소문들이 들릴 것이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팔 절과 구 절 말씀입니다. 민족과 민족이 맞서 일어나고, 제가 새 번역으로 읽습니다. 나라와 나라가 맞서 일어날 것이며 지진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기근이 들 것이다. 이런 일들이 진통의 시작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작 아닙니까? 지금 시작되었습니다. 예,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여라. 사람들이 너희를 법정에 넘겨줄 것이며 너희가 회당에서 매를 맞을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서게 되고 그들에게 증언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요, 아무나 이렇게 예, 법정에 서게 되고 매를 맞고 이렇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에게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난리와 난리, 소문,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 더욱 성행하게 되고 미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 혼동이 있는 거예요. 미혹하는 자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무섭고 두려우니까 더더욱 예, 자칭 예수를 아는 사람, 은밀하게 예수를 아는 사람들을 따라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끝을 향해 가는 길에 항상 미혹을 미혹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알고 그들을 따라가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 말라고 당부하고 계십니다. 이때가 되면 더욱 우리는 기도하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에도 거짓 그리스도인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를 미혹, 미혹하려 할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은요, 정말 믿지 않는 사람은 아예 그러니까는 안중에도 없어요. 믿는 사람에게 나타납니다. 믿는 사람에게. 지금 이게 모란역 근처에서도 지금 이제 봄 됐으니까 굉장히 또 다닐 텐데요. 예수 믿는다 그러면 더 달라붙습니다. 예수 안 믿는다 그러면 그냥 주더라고요. 그냥 전도 주고 마는데 예수 믿는다 그러면 저랑 좀 얘기해 보시죠. 저희들이 목사라고 했거든요. 식사하고 우리 왕 목사님과 같이 식사하고 들어오면서 저희들은 목사입니다 이렇게 하니까 저희들한테 일 대일로 다 달라붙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사람들 정말 대단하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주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하여라. 여기저기에서 전쟁이 일어난 소식과 전쟁이 일어날 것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될 때 놀라지 말아라. 이런 일이 반드시 일어나야 된다. 예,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정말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 절 말씀입니다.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되어야 한다. 네, 이때가 되면 복음이 모든 민족에 전파되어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를 진정으로 기다리는 사람은 복음이 열방에 지, 전해지는 것을 힘써야 합니다. 저는 열방에 나갈 수 없는데요. 그럼 여러분들 기도하셔야 됩니다. 나가 계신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정말 간구하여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복음을 들고 들어갈 수 없는 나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나라의 복음의 길이 열리도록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종말이 오기 전 복음은 반드시 여러 민족, 전 세계 민족들에게 전파되어야 됩니다. 복음을 선포하면서 제자들은 핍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어, 십일 절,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세 번역으로 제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너희를 끌고 가서 넘겨줄 때 너희는 무슨 말을 할까 미리 걱정하지 말아라. 무엇이든지 그 시각에 말할 것을 너희에게 지시하여 주시는 것을 주시는 대로 말하여라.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성령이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그때 걱정하시지 마십시오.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어떻게 말해야 될지 다 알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어, 제가 알고 있는 선교사님은 중국 공안에 끌려갔는데 정말 자기가 생각지도 않는 말들이 자기 입에서 나오더랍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듣고 별말도 한 게 없대요. 그런데 공안이 풀어주더라요.
풀어주더랍니다. 그러면서 어, 그 선교사님 그래요. 누가복음의 말씀이 나에게 이루어졌어 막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형제가 형제를 죽음에 넘겨주고 아버지가 자식을 또한 그렇게 하고 자식이 부모를 거슬려서 일어나 부모를 죽이는 일이 있을 것이다. 이건 누구 때문에요? 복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저 사람 예수 믿는 사람이에요. 저희 어머니 뭐 목사예요, 권사예요. 이렇게 할 때가 올 거라는 거예요. 정말 얼마나 무서운 일이 올 것인지 여러분들이 생각만 해도 끔찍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받을 것이다. 미움받는 게 너무 당연해요. 예수 믿는 사람도 미움받아야 맞습니다. 그러니까 직장에서 막 힘들죠. 교회 다닌다고 힘들고 뭐 어, 식사하는데 기도하고 한다고 힘들고 술 안 드신다고 힘들게 하고. 근데 이거는 반드시 받아야 되는, 우리가 겪어야 되는 어, 핍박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복음을 전하다 핍박과 고난을 당할 것에 대한 예언을 하십니다. 제자들이 체포되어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재판에 넘겨질 때에 변명하기 위해서 염려해서는 안 된다 말씀하십니다. 그때 성령님은 제자들에게 음, 시기에 맞고 적당한 말을 생각나게 해서 담대하게 말씀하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의 제자들에 대한 반대가 공공연하게 일어날 것이며 또한 가까운 자기의 친척들을 통하여 일어날 것, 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이 체포되어 복음을 전했다는 이유로 재판에 넘겨질 때 변명하기 위해서 염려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니 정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제자들은 굉장히 두렵고 무서웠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말씀을 듣고 아, 그럴 때가 있겠구나, 우리에게 그런 일이 오겠구나 이렇게 말, 그들은 들었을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새벽 아침에 짧은 시간이라 길게는 말씀을 못 드렸지만 우리가 말세 지말에 사는 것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십니다. 처처의 전쟁과 기근과 홍수가 나고 정말 엄청나게 무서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지금 세계는 거의 육십 퍼센트가 식량이 없다고 합니다. 한 번 쓰나미가 몰고 가면 농사 지을 땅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기아에 굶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 그 위기에 있는 사람들이 전 인류의 이십, 이십 퍼센트라고 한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는 얼마나 잘 삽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위기를 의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말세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로 종교적 미혹에 절대 빠지지 않고 깨어 기도를 하라는 것입니다. 굳건하여 미혹받지 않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받는 고난과 핍박, 핍박을 받을 때 결코 실망하지 말고 포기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인들로 살아가시게 될 것입니다. 예, 이때 여러분 복음 전하기에 힘쓰십시오. 그리고 거기서 따라오는 예, 정말 그 어려움 여러분들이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상담하는 아이인데 우리 교회 학교 학생이에요. 중학교 일 학년인데 이 아이가 예수님 정확하게 말하다가 아이들에게 왕따 당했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상담하면서 누구누구야, 너 정말 귀한 일 한 거야. 네가 예수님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했잖아. 그래서 받는 고난은 당연히 있는 거야. 그래서 네가 이 고난 받아야 하나님이 너를 잘했다 칭찬하셔. 고난이 오는 거야. 막 그랬더니 아이가 그냥 반짝반짝해져요. 자기는 예수님 괜히 말했다가 친구들한테 왕따 당했다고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지금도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그 아이가 너무나 어, 당당하게, 그래서 이제 뭐 학폭위원회가 열렸어요. 막 이 아이를 하도 막 힘들게 하니까. 근데 이 아이가 너무나 당당하게 막 교육감과 교장 선생님이 있는 데서 너무나 엄마가 엄마는 말을 못하는데 아이가 말을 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는 기간이었기 때문에 어우 진짜 이런 일들이 있구나. 어린아이에게도 성령이 임재하는구나. 그래서 이 아이가 정말 그렇게 주님이 예, 부어주시는 말로 말을 하는구나. 그래서 왔길래 그냥 제가 따봉 해줬어요. 누구누구야 따봉, 너 정말 잘했어. 잘했다며? 그랬더니 아이가 환하게 웃어요. 이 아이는 교회만 오면 아주 신나는 아이예요. 예, 학교 가면 뭐 아이들이 뭐 예수 믿는다고 이렇게 하니까 힘들어하는 아이인데 교회만 오면 아주 신나서 춤을 추고 난리가 나요. 주여 저 아이를 정말 예쁘게 봐주십시오. 칭찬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 아이와 같이 살지 않으시겠습니까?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여러분 예수 믿는 자로 어, 당당하게 그렇게 살아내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 절 말씀으로 기도하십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마지막 때가 되면 자칭 그리스도라 하는 사람들의 미혹을, 미혹이 있게 될 것이다. 조심하라. 드러내지 않게 또 예수님의 자리에 앉아 양의 옷을 입고 성도들을 노략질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그들을 경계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말씀으로 무장되어 있어야 됩니다. 주님, 저희가 날마다 말씀으로 무장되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기도함으로 경성함으로 주님 앞에 그렇게 올바로 서 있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님, 이 시간 아버지 앞에 간절히 간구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가 되면 아버지 자칭 그리스도라는 사람들, 아버지 이들이 우리를 미혹하게 될 것입니다. 드러내지 않지만 예수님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아버지 자기가 사람들의 마음을 우지자지하고 자기를 통하여서만 어떤 일을 하게 하고 아버지 그렇게 하나님 아버지 알지 못하게 그렇게 양의 옷을 입은 노략질하는 아버지 하나님 이리들이 우리 가운데 있다고 한다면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주님, 우리가 경계하며 아버지 말씀으로 무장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자칫 넘어가기 어렵 쉽습니다. 그러니 주님 아버지 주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아버지 저희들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미혹을 받지 않도록 날마다 아버지 말씀으로 서 있지 않으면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아버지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 더 기도할 때 기도하신 후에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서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아멘입니다. 예수의 이름 때문에 받는 미움, 고난과 수난 기꺼이 받을 용기를 저에게 주십시오.
제가 예수 믿는 사람이라는 것을 만방에 알릴 수 있는 용기를 주십시오. 견디는 사람은 반드시 구원하여 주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 붙들고 오늘도 세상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내 삶의 자리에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겠습니다. 약속 붙들고 살겠습니다. 오늘도 아버지 절대로 굴하지 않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해주십시오. 오늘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게 해주십시오. 주님 이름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